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아블로2 줄임말과 용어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뉴비 및 복귀 유저분들께서는 디아2 영상이나 정보를 보시고는
백해가 뭔 뜻이야?
빙이 무슨 뜻이야?
매찬은 또 뭐야?
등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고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본 영상을 한번 준비해보았습니다. 기존 유저분들은 내가 여기서 몇 개나 아는지 확인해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아이템들의 줄임말들, 예를 들면 무한의 공간을 무공, 윈드포스를 윈포라고 부르는 것들은 제가 앞서 제작했던 이 아이템 써 말어 시리즈에 다 적어놓았으니 확인하시면 되며, 이 외에도 정말 많은 줄임말이 있지만 나름 많이 쓰이는 것들을 선정해보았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것들을 모두 외우라는 게 절대 아니라 한번 쓱 보시면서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주세요. 이걸 어떻게 다 외워 머리 아파 하시는 댓글들을 보면 마음이 정말 아픕니다. 도움이 되라고 만든 거지 제가 절대 공부하라고 만든 게 아니에요. 먼저 삥입니다. 괴물에게서 얻는 금화 증가 옵션을 삥옵션이라 부르며 몬스터한테 돈을 뜯어낸다고 해서 삥옵션이라고 부릅니다. 매찬, 마법 아이템 발견 확률 증가입니다. 영어로
Better chance of getting magic items.
라고 표기되는데 이중 를 줄여서 매찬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Magic chance.
패힛, 타격 회복 속도 옵션의 줄임말로 영어로
Faster hit recovery.
중 을 줄여서 패힛이라고 부르게 되었으며 캐릭터가 맞고 나서 윽 하면서 움직이지 못하는 시간을 줄여주는 옵션입니다.
Faster hit.
패캐, 시전속도 옵션의 줄임말로 영어로
Faster cast rate.
중 를 줄여서 패캐라고 부르게 되었으며 캐릭터가 마법을 시전하는 속도를 줄여주는 옵션입니다.
Faster cast.
마법계의 공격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올레지 또는 올레, 모든 저항 옵션의 줄임말로 영어로 를 줄여서 올레라고 부르게 되었으며 화염, 냉기, 번개, 독, 사원소 저항력 모두를 올려주는 옵션입니다.
All resistance.
All stat, 모든 능력치 옵션의 줄임말로 영어로 을 그대로 말하며 힘, 민첩, 활력, 마력, 내 능력치 모두를 올려주는 옵션입니다.
All stat.
파레, 콜레, 라레, 포레, 화염, 냉기, 번개, 독 저항력 옵션을 뜻하는 말로 영어로 땡땡 를 줄여서 부르게 되었으며 각 원소의 저항력을 올려주는 옵션입니다.
Resistance.
어뢰, 명중률 옵션을 뜻하는 말로 영어로
Attack rating.
를 줄여서 어뢰라고 부르게 되었으며 몹 적중률에 영향을 주는 옵션입니다. 참고로 몹 적중률은 어뢰 말고 몹과 본인의 레벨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강타, 강타 확률의 줄임말로 몹의 현재 체력의 퍼센트 데미지를 주는 옵션을 뜻하며 일반 몹에게는 현재 체력의 4분의 1, 챔피언 몹 이상에게는 현재 체력의 8분의 1의 데미지를 주며 물리저항에 영향을 받습니다. 치타 또는 치공은 치명적 공격의 줄임말로 타격 시 물리공격력의 2배의 데미지를 주는 옵션을 뜻합니다. 상악, 상처 악화 확률 옵션의 줄임말로 몹들의 체력 회복을 막습니다. 정확하게 체력 회복을 막는 게 아니라 출혈 피해를 주는 거지만 자세하게 얘기하면 복잡하니까 체력 회복을 막는다고 아시면 됩니다. 괴물 회복 저지는 보스 체력 회복을 못 막지만 상처 악화는 보스 체력 회복을 막을 수 있어 횃불 및 우버디아를 할 때 필수 옵션입니다. 나락, 액트5 엔야 퀘스트를 완료하고 열리는 포탈에 쭉 들어가서 만나는 니을라탁을 나락이라고 부르며 지옥 난이도 니을라탁이 주는 차암을 나락참이라고 부릅니다. 남해, 악몽 난이도 일명 Nightmare를 줄여서 남해라고 부릅니다. 넉백, 밀쳐내기 옵션을 넉백이라고 부르며 타격 시 일정 확률로 몹이 뒤로 밀려나는데 주로 활아마존이 사용하는 옵션입니다. 내회, 내구도 회복 옵션을 줄여서 내회라고 부르며 무영, 즉 ethereal에 붙으면 내구도를 회복시킬 수 있어 아주 좋은 옵션입니다.
달려, 달리기 걷기 속도 옵션을 줄여서 달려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면 달려참, 30 달려 신발 등으로 사용하죠. 디아런, 바알런, 디발런. 디아런은 혼돈의 성역부터 사냥해서 디아블로를 잡는 것, 바알런은 파괴의 왕좌에서 바알이 소환하는 쫄부터 바알까지 잡는 것, 디발런은 이 두 가지를 합친 것을 뜻하며 졸업 후 빠른 렙업을 위해 하는 사냥입니다. 듀얼 또는 듀얼 흡혈, 적중당 생명력 훔침 옵션과 적중당 마나 훔침 옵션이 같이 붙은 것을 듀얼 옵션 또는 듀얼 흡혈이라 부르며 이 옵션이 붙은 반지를 듀얼링이라 부릅니다. 라흡, 라획, 적중당 생명력 훔침 옵션이 원래는 라이프 획득이었고 이를 줄여서 라흡 또는 라획이라 불렀으며 마흡, 마획, 적중당 마나 훔침 옵션도 원래는 마나 획득으로 이를 줄여서 마흡 또는 마획이라 불렀습니다. 마상, 적 처치 시 마나 플러스 옵션은 원래 마나 상승이었기에 이를 줄여서 마상이라고 불렀습니다. 뎀감, 피해 땡 퍼센트 감소를 뜻하는 말로 원래는 땡 퍼센트 데미지 감소였기에 이를 줄여서 뎀감이라 불렀습니다. 면죄, 스탯 및 스킬 초기화를 할 수 있는 면죄 징표의 줄임말입니다. 묻, 묻급, 묻지마. 거래하실 때 자주 사용되는 말로 하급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거래참, 최대 피해와 명중률 옵션이 같이 붙은 참으로 물리 데미지를 사용하는 캐릭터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참입니다. 배추, unique battle boots인 전쟁여행자의 줄임말로 워낙 많이 쓰는 말이라 아이템이지만 넣어뒀습니다. 버큐빙, ethereal 방어구를 큐브에 넣고 소켓을 뚫으면 방어력이 50% 증가하는 버그이나 레저렉션에서는 현재 막혔습니다. 쌍패, 막기 속도 30% 옵션과 막기 확률 20% 옵션이 같이 붙은 것을 쌍패라고 부르고 이 옵션에 4소켓이 붙은 모너크를 쌍패 jeweler 모너크라 부르나 줄여서 쌍패 모너크라고도 부릅니다. 이 방패는 참고로 가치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숨렙, 숨은 레벨의 줄임말로 해당 아이템을 드랍한 몬스터의 레벨, 즉 해당 아이템의 레벨을 뜻합니다. 이 아이템의 레벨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옵션과 소켓이 달라집니다. Swap, 1번 무기 슬롯과 2번 무기 슬롯을 바꾸는 것을 swap이라고 하며 설정을 건들지 않았다면 단축키 W를 누르면 됩니다. Imbue, Act 1의 병영 안에 대장장이가 있는 곳에서 망치를 주어 찰씨에게 갖다주면 보상으로 노멀 아이템을 레어 아이템으로 만들 수 있게 해주는데 이를 imbue라고 합니다. Up 땡땡 또는 up up 땡땡, 업그레이드된 아이템을 줄여서 말합니다. 예를 들면 Mage Fist 장갑, 현재 마수 장갑을 업그레이드하면 up 메피장, 업그레이드를 두 번 하면 up up 메피장이라고 부릅니다. 앵벌, 아이템을 얻는 행위를 앵벌이라고 하며 요즘은 파밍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지만 디아2는 앵벌이라는 단어가 더 고착화되었습니다. 증뎀, 피해 퍼센트 증가 옵션을 뜻하며 원래는 증가된 데미지 퍼센트로 표시되어 이를 줄여서 증뎀이라 하였습니다. 증속, 지증속, 피해 증가 플러스 공격 속도 증가 옵션의 줄임말이며 지증속은 지존 증속의 줄임말로 피해 40% 증가, 15% 공격 속도 증가 옵션의 주어를 말합니다. 증맥, 지증맥, 피해 증가 플러스 최대 피해 증가 옵션의 줄임말이며 지증맥은 지존 증맥의 줄임말로 피해 40% 증가, 15 최대 피해 증가 옵션의 주어를 말합니다. 중감, 독 지속시간 감소 옵션을 뜻하는 말로 원래는 중독시간 감소여서 이를 줄여 중감이라 불렀습니다. Cubing, 호라드림 큐브를 이용한 여러가지 조합 방법을 cubing이라 말하며 보석, 룬 및 아이템 업그레이드, 소켓 뚫기 등이 있습니다. 퍼보, 최상급 보석을 뜻하는 말로 최상급 보석과
Perfect gem.
이 혼합돼서 퍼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칩보석, 최하급 보석을 뜻하는 말로 과 혼합되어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Chip gem.
팍각, 락각, 콜각, 폭각. 적의 땡 저항 마이너스 옵션의 줄임말로 몹의 해당 원소 저항력을 깎는 옵션입니다. 다만 내성 몹에게는 해당 원소 저항력을 깎는 옵션은 5분의 1만 적용됩니다. 예를 들면 번개 내성 몹에게 락각 마이너스 100% 중 마이너스 20%만 적용되는 것이죠. 원래 레거시에서는 아예 적용이 안 됐으나 레저렉션에서 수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렙당 옵션, 레벨이 오를 때마다 수치가 올라가는 옵션을 렙당 옵션이라 부르며 예를 들면 렙당 어뢰, 렙당 힘, 렙당 매찬 등이 있습니다. 마쟁, 마나재생 퍼센트의 줄임말입니다. 밀리 캐릭, 근접 전투 캐릭을 뜻하는 말로 바바, 늑두루, 질딘 같은 캐릭을 말합니다. 다만 물리 데미지를 쓰는 캐릭을 밀리 캐릭이라고 말하기도 해서 화라마를 포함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화라마는 원거리 캐릭이라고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메이지 캐릭, 마법을 사용하는 캐릭으로 소서, 엘리드루, 해머딘 등을 말합니다. 여기서 애매한 게 트랩신인데 마법을 사용한다는 것은 패캐의 영향을 받는데 트랩신은 공격 속도의 영향을 받아서 메이지라고 해야 할지 좀 애매하긴 합니다. 버스, 다른 플레이어의 도움으로 정해진 목표까지 깨주는 것을 버스라고 하는데 라주크 퀘스트를 깨는 것을 목표로 하는 소켓버스, 헬 액트 5까지 전부 밀어버리는 버스 등이 있습니다. 노노, 15, 15, 15, 3. 노노는 고급이 붙지 않은 그냥 아이템을 말하며 15, 15는 고급 방어구에 방어력 15%, 내구도 15%가 붙은 것을, 15, 3은 고급 무기에 피해 증가 15%와 명중률 3이 붙은 것을 말합니다. 15, 15와 15, 3은 일명 지존재료라고도 부릅니다. 지금까지 디아블로2에서 사용되는 줄임말과 용어를 알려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항상 그렇듯이 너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냥 쭉 보시면서 이런 거 있구나 하고 넘어가주세요. 제발 이거 다 외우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재밌게 영상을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